수영할 때는 진짜 좋아하게 될 수도 있어.
귀여워. 진짜 매력적이야. 표현 많이 하는 거 좋아해? 어, 귀여워. 왜 귀여운 거 투성이야?
어떡해, 현우 완전 사랑에 빠졌어.
뭐가 귀엽던 거야 혹시? <laughs> 어, 뭐가 귀여워?
몰라?
점이?
그래, 술 먹고 얘기하면 또 다를 수도 있어. 현우야 화이팅!
귀여워.
되게 날 귀여워하네.
되게 날 귀여워하네?
음. 야, 눈 마주치면 좀 그래. 빠지는 게 있어. 당신이 유죄 인간이야.
유죄인간이야. 아, 별로긴 하다 근데 솔직히. 당신은 유죄인간이야. 현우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고 마지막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. 당신은 유죄인간이야. 아, 어떡해.
어떡해.
귀여워. 왜 나를 지배했니?
아, 아, 왜 나를 지배했는지 아니잖아. 싫어한다.
아,
난 진짜 꿈 같다. 진짜 꿈 같다. 너무 감사해 그냥.
아, 처음에 괜찮았는데.
어떡해?
아,
귀가 보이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.
<laughs> 귀 조금해서 잘 안.
귀여워. 귀여워.
아, 아, 나
귀여워. 짜증나. 왜 귀여워? 생각나지나 말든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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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현우 씨는 일단 실패했습니다. 네.
<laughs>
실패. 아, 실패라니.
조금 제일 못했어?
실패. 실패.